시뮬 사설 모의고사 고3 9회 31번입니다. 빈칸에 들어갈 표현 찾는 거고요. 첫 문장부터 좀 볼게요. 한 가지 이유인데 우리의 아이들이 우리의 지시사항을 무시할지도 모르는 한 가지 이유는요. that 이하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일관적인이란 뜻이에요. consistent. 뭐에 대해서 일관적이지 않다면, 자, 중요한 숙어 하나 정리해 둡시다. follow through 하면 뭐를 이행하다 이런 뜻이에요. 무엇을 이행하다. 뭐를 이행하는 것에 대해서 on these instructions. 아, 여러분 follow through on까지 같이 정리를 해둘게요. 이렇게 하나의 세트로 숙어를 외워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를 이행하는 것에 대해서 일관적이지 않다면 일까요? 과거의 지시사항과 그다음에 규칙에 대해서요. 그렇게 일관적이지 않다면 우리의 아이들은 will not assume that, that 이하를 assume하지 않을 거예요. assume 하면 가정하다, 여기서는 생각하다라는 뜻이고요. 생각하지 않을 겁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번에는 그것을 의미하는 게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지 않을 거래요. 그러니까 우리말을 잘 안 들을 거다 이 뜻이죠. 우리가 일관적으로 그 우리의 지시사항과 규칙에 응하지 않는다면. 자, 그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서 sometimes 때때로 우리가 think of, 자, 뭐를 생각하다 여기다 이런 뜻이고요. 뭐를 여기는 것이죠? As being flexible about rules. 규칙에 대해서 유연하다, 융통적이다 라는 것으로 우리가 여기는 것이 아이들한테는 보인다. looks 뭐라고 보여요? As if 하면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런 뜻이에요. 마치 뭐인 것처럼 보일까요? 그걸 찾는 건데 그 다음 내용까지 마저 보고 찾아봅시다. The more, 그 다음에 the more, 더 비교급 더 비교급 구문이 나왔어요. 뭐 하면 할수록 더 뭐 해진다 이런 뜻이잖아요. 일관적으로 우리가 follow through, 이행을 하면 할수록 우리의 아이들은요, 우리 말을 잘 들을 거고 그다음에 우리의 지시사항을 진지하게 받아들일 거고 또 협력을 할 겁니다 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아이들한테 우리가 융통적이다라고 하는 게 어떻게 보일까요? 바로 우리가 그 상황에 굴복하는 거다라고 아이들은 받아들이고 이해를 하게 되는 거겠죠. 여러분, give in 하면은 굴복하다라는 숙어예요. 요거까지 마지막으로 숙어 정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답은 1번이네요.